합이 되지만 이게 형이 돼버리고 화가 돼버리면 무력화 돼버리거든. 그래도 이제 관으로 가면 높은 자리 가고 본인은 의식주 타고.
음,
그렇지만 이게 이제 을사일주가 조금 외로워요.
네.
을사일주가 우리가 갑인 을사 정사 무신 신에게 외로운 살이 있습니다. 그 외로운 살이 그게 무능해가 외로운 게 아니고 이 살에 있는 사람들은 사회 나가면 능력을 다 인정받는 사람들이지만 남자를 조금 소홀히 하다 보면 본인이 외로워지니까 조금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시고요.
맞아요. 네네. 음,
뭐 전체적으로 그래도 국이 나쁜 국은 아닙니다.
네네.
그러니까 일간을 공망만 사주라 시박대필입니다. 을사가 묘고 옆에 갑자 갑 두 개가 전부 다 인이거든. 밑으로 지지보면 인묘공망이란 말이에요.
음.
작년 말고 갑진년이고 작년에 용요 그 앞에 계묘 토끼 호랑이 올 때가 인연이 본인한테는 조금 생각대로 뜻대로 잘 안 되는 해였습니다.
진짜 힘들어요. 맞아. 선생님 말대로 진짜 더럽게 힘들어가지고.
선생님 그러면 돈 주고 봐야 돼요. 지금부터.
예.
선생님 더럽게 돈 주고 보면 선생님하고.
예.
예, 얘기해봐요.
얼마, 일단, 잠시만요.
아, 농담이다. 뭐 돈 주긴 뭐 돈 줘, 뭐.
그래도 후원은 해드려야 돼서. <laughs> 그래도 후원 조금이라도 해드리는 게 맞다 생각해서.
어? 여기 토스뱅크도 토스뱅크 여기 천만.
네, 안 그래도 지금.
그게 왜냐하면 본인이 나를 많이 땡긴다고 지금 다른 방에 있지만 나한테 왜 왔느냐. 본인하고 내가 같은 일주야.
아,
을사일주란 말이야. 을사일주 누구냐? 우리 이제 셀럽으로는 말하면 그 손학규 정치인하고 지드래곤이 같은 거야.
네.
그래 걔들이 창작적으로 이 발산하는 에너지가 좋단 말이야. 을목의 도화살에 태양을 보고 뻗어나가는 힘이 대단합니다.
아,
그렇게 본인이 예술적으로 아주 길을 잘 갔습니다.
지금 송금 예약인데 예약해 놓을게요. 11, 12시 12분에 들어갑니다.
예, 뭐, 예, 상관없습니다. 뭐 본인 하시고. 그러니까 원래 또 다른 거 이제 궁금한 게 이제 표현만 조금 줄이면 좋아요.
네네.
그래도 본인이 남자를 이렇게 사주가 편관살은 잘 제복해가 귀국이 됐는데 다시 상관이 정관을 이렇게 옆에 붙어가 보고 있는 형상이 조금 불편하지만 서로 이제 정관하고 상관은 정관을 깨는 거야.
네.